안녕하세요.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clears throat> 방금은 또 이 동성애 자가 또 다녀갔네요. 저희 병원은 이제 그런 성소수자, 이런 중독자, 특히 성중독자, 또 성에 대해서 고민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찾아옵니다. 다른 이런 뭐 발기부전이나 성병이나 뭐 방광염이나 뭐 결석이나 이런 환자들도 오지만은 이런 성 문제로 상담하러 오는 사람들이 꽤 돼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여성이 남성이 되고 싶어서 이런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맞으러 오는 사람도 있고요. 그런 사람들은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정신과에서 그런 그 성소수자의 그런 진단을 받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여자들이 와서 남성 호르몬 주사를 놔달라고 해서 놔주지 않으니까 그런 정신과의 진단을 받고 옵니다. 또 남성이 여성이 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또 진단을 받고 와서 여성 호르몬 치료를 받으러 이렇게 오기도 하고, 또 이제 동성애자들이 이제 성관계를 항문 섹스를 해서 항문 주위에 여러 가지 질환들, 뭐 사마귀라든가 성병성 사마귀죠. 또는 그 항문 주위가 뭐 이렇게 질병, 다른 뭐 피부 질환이 생겨서 오기도 하고, 또 외과적인 질환이 생겨서도 오고 그렇습니다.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성소수자에 대해서 국가에서 이제 입법을 하려고 그러죠. 성소수자를 인정하고 또 차별금지법을 갖다가 이제 입법해서 이제 그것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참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심지어는 신학대학의 그 뭐 교수라든가 또는 목사라는 사람들도 <laughs> 이 성소수자에 대해서 그 인정하는 그런 생각을 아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잘 거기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런 평등하다는 그런 개념, 그런 그 이성적인 그런 개념만 가지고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건 질환입니다. 질환. 예를 들어서 소아기호증이 있습니다. 성 대상을 뭐 초등학생, 뭐 중학생 이런 자를 대상으로 성적 욕구가 일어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사실은 이 포르노, 이 그 소아들이 포르노 때문에 1년에 100만 명이 희생됩니다. 그런 포르노도 그 소아들이 나오는 그런 포르노만 보는 소아기호증 환자들이 있는데, 그래서 100만 명이 희생됩니다. 납치나 뭐 이런 걸로 희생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 소아들의 무슨 팬티라든가 이런 걸 갖다가 또 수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 동성애들처럼 못 말립니다. 그 하지 말라고 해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아주 픽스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소아기호증 환자들이 만약에 소아들이 나오는 포르노를 소장했을 때 서양에서는 엄벌에 처합니다. 물론 뭐 소아들을 뭐 성폭행하거나 이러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생리 중에만 또 성관계를 할 성적 충동이 일어나는 여자 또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도 생리 이외의 기간에는 성적 욕구가 또 생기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질환으로 보고, 항문 섹스를 하는 동성애자들은 질환으로 보지 않고 평등의 개념으로 성소수자라고 인정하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clears throat> 저의 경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저는 참기름이나 이런 들기름이나 이런 기름을 보면은 밥을 못 먹습니다. 반찬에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칠해져 있거나 국에 기름이 이렇게 떠 있으면 그거 못 먹습니다. 그거 왜 그러냐 하면요, 내가 그냥 깨소금이나 뭐 이런 그 고체로 되어 있는 건 아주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액체로 되어 있는 거는 못 먹겠어요. 제가 그거는 이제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로 기억하는데, 제가 아마 속이 체했는지 부모님이 저한테 억지로 막 야단을 치고 막 때리면서 이 피마자 기름을 억지로 먹인 기억이 납니다. 그 딱 한 번의 그런 사건 이후에, 그 어렸을 때 사건 이후에 제가 그런 기름이 체질적으로 못 먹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기억하지만 우리가 3, 4세 이전의 일은 기억 못하고 또 우리가 뱃속에 부모님의 그런 뱃속에 있을 때는 기억 못합니다. 근데 그런 기억 못하는 시절에 무슨 저와 같은 그런 폭행이나 <laughs> 또는 여러 가지 그런 상처가 있다면 어떻게 사람이 성적으로 또는 그런 여러 가지 그런 욕구라든가 이런 것이 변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소아기호증이라든가 여러 가지 중독 현상들이 그때 상처나 그런 왜곡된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성소수자, 동성애자들을 하나의 질환으로 봐야지 그것이 무슨 그런 소수자라는 개념으로, 평등의 개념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에이즈라는 게요, 이게 일반인들은 에이즈가 이렇게 퍼지지가 않습니다. 에이즈는 성관계 후에 상처가 나서 그 상처로 에이즈균이 들어가야지만 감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상처가 나더라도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즈 환자를 수술하다가 그 바늘에 의사가 찔려도 그것이 한 번 찔린다고 이렇게 감염되는 게 아닙니다. 에이즈 환자를 치료하다가도 수백 번 이렇게 반복적으로 바늘에 찔려야지 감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즈 환자들은 이제 동성애자들이 항문 섹스에서 항문이 찢어지고 반복해서 그래서 감염되는 거지, 한 번에 무슨 에이즈 환자하고 성관계를 한다고 그래서, 일반적인 성관계를 한다고 그래서, 정상적인 성관계를 한다고 그래서 그렇게 감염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에이즈 환자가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국가 예산이 엄청나게 소비되는데 그게 다 에이즈 환자가 동성애자들에 의해서 퍼지는 겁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들을 갖다가 이렇게 <clears throat> 질환으로 보지 않고 평등의 개념으로 보는 한 동성애자들은 절대 이 지구상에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또 없어진 적도 없지만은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동성애자들이 고민을 해서 병원에 찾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고민을 하고 병원에서 아, 나 정상적인 그런 삶을 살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100% 정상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자기가 그 동성애자라고 인정하면서 성소수자의 권리를 찾으려는 상태에선 절대 치유가 될 수가 없고, 그것은 이제 국가가 인정하면은 뭐 점점 더 많아지겠죠, 숫자가. <clears throat> 그렇지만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문제를 자신이 풀라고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것은 언젠가 치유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국가나 또는 교회나 목회자나 이런 사람들까지 이렇게 성소수자에 대해서 잘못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한 해결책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동성애자들은 그렇게 큰 그런 기쁨이 없습니다. 항상 성적인 그런 만족을 위해서 이렇게 찾아다니고, 또 성소수자는 그렇게 파트너가, 섹슈얼 파트너가 한 명이 아닙니다. 이 multiple, 이 다수의 파트너가 있고, 또 결혼을 하더라도 그 7년 이상 지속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그렇게 성적으로 문란하고 여러 가지 사회 문제를 야기시키는 것이 현실인데, 그것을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다녀간 동성애자가 또 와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